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제가 그동안 목요일 새벽 설교를 통해 여러분들과 나누고 있는 본문은 우리 교육부에서 사용하고 있는 가스펠 프로젝트라는 교재의 본문입니다. 미국 최대 기독교 출판사의 하나인 라이프웨이에서 만들고 있는 가스펠 프로젝트는 모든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증거하고 있다는 점에 기초하여 모든 성경의 본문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만들어진 교재입니다. 그리고 연대기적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창세기부터 시작하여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3년에 걸쳐서 차근차근 살펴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까지 사용하고 있는 교재가 우리 가스펠프로젝트 5권이거든요. 볼륨 5인데 주제가 A Nation Divided입니다. 분열된 나라, 나뉘어진 나라라는 뜻이지요. 그래서 그동안 거의 한 3달 동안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지게 되었던 배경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서 각각 활동했던 선지자들과 그리고 몇몇 주요한 왕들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봤었지요. 그리고 지난주에 나누었던 것처럼 남유다의 멸망으로 인해 분열된 나라의 역사마저 이제 완전히 끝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가스펠프로젝트 5권은 분열된 나라라는 주제를 가지고 있는 그 5권은 그 마지막이 남유다의 멸망이 아니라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에스겔서의 본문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참 좋은 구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우리가 나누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심판하시기 전에 죄악에 물든 하나님의 백성이 돌아오도록, 회개하도록 하나님의 사람들을, 선지자들을 계속 보내오셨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강한 징계, 곧 나라의 멸망이라는 무서운 방법으로 훈육하셨습니다. 저는 사실 이 훈육이라는 단어를 쓸 때 좀 어색함이 있었습니다. 제가 있는 환경에서 이 훈육이라는 단어를 평소에 잘 사용하지 않기 때문이죠. 영어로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가르침을 discipline이라는 단어로 표현을 합니다. 단순한 징계가 아니라 그 자녀가 바로 서도록 어쩔 수 없이 매를 들지만 여전히 양육하고 보호하고 인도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마치 부모가 자녀를 훈육하며 기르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이기에 훈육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훈육의 방법으로 남유다가 멸망을 했습니다. 그런데 거기가 끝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훈육하시기 때문에 징계로 끝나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우리의 하나님은 영원토록 변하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신 약속을 바꾸시지 않으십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 이삭에게 주셨던 약속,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들과 맺으셨던 언약은 그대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놀라운 회복, 구원이 심판 뒤에 따라옵니다. 세상의 방식은 그렇지 않지요. 세상에는 아주 잘못한 죄인에게 사형이라는 다시는 돌이킬 수 없는 강하고 무거운 심판을 내릴 때가 있습니다. 반면 하나님께서는 심판 중에라도 사랑을, 자비를 잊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그와 같은 놀라운 사랑이 담겨있는 본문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에스겔서입니다.
가스펠 프로젝트의 편집자가 그것을 의도하고 이 내용을 그렇게 마지막에 넣는지 아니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할 때 정말 중요한 부분을, 심판 뒤에 이루어지는 구원과 회복을 바라볼 수 있게 하는 참 중요한 본문이 오늘 우리가 읽은 에스겔서입니다. 먼저 에스겔서의 배경을 우리가 잠깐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에스겔은 우리가 이전에 살펴봤던 선지자들과는 조금 다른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에스겔이 포로로 잡혀가 있는 동안에 그 포로의 생활을 하는 도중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비전을 봤다는 점입니다. 에스겔서 1장 1절에서 2절을 보시면 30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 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5년 그달 초닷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학자들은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완전히 멸망되기 약 10년 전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를 침범하여 나라를 유린하고 약 10,000명 이상의 포로를 바벨론으로 데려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포로 중에 한 명이 바로 에스겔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그로부터 5년이 지난 뒤에 갈대아, 곧 바벨론 땅의 그발 강가에서 에스겔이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게 됩니다. 포로로 잡혀간 지 5년이 지난 뒤에 말이죠. 그동안 에스겔을 비롯하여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한 생각을 하며 그 5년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을까요? 제가 얼마 전에 읽은 책 중에 션 그레들링이라는 사람이 쓴 Story of God, The Story of Us, 한국말로는 The Story로 번역된 책이 한 권 있습니다. 이 책은 구약과 신약의 내용을 스토리, 정말 이야기처럼 이렇게 풀어놓은 그런 책입니다. 그런데 이 책의 시작이 바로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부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왜 우리가 나라가 망하고 이렇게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와서 고통을 당해야만 했는지 당돌하게 질문하는 젊은이의 그 한탄으로부터 시작을 하지요. 그리고 유대 공동체의 랍비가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라고 묻는 그에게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창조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래서 원망 섞였던 그 젊은이의 마음이 소망으로 바뀌어가는 그 구성이 참 인상 깊은 그런 책입니다.
실제로 에스겔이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젊은이처럼 소망을 품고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보통은 대다수의 사람들은 깊은 안타까움과 절망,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함으로 이렇게 됐다라는 자책감, 그런 여러 가지 생각들로 어려운 마음 가운데 있지 않았었을까 조심스레 추측해 봅니다. 에스겔서를 읽어보시면 에스겔서의 전반부에는 왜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나게 되었는지, 그래서 이스라엘이 어떠한 심판을 받게 되었는지, 또한 이스라엘 주변의 여러 나라들이 어떻게 심판을 당하게 되는지 그러한 내용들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아마도 에스겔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임재 앞에서 선포되는 비전 속에서 깊은 감동과 두려움과 떨림이 있었겠지만, 동시에 심판의 이유와 그리고 그 현상을 보면서 가슴 깊이 우러나오는 그런 쓰라림과 그런 안타까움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에스겔서 33장에 마침내 예루살렘이 함락되었다는 소식, 곧 유다가, 나라가 완전히 망하게 되었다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때는 에스겔이 포로로 잡혀간 지 12년째 되는 해였습니다. 포로로 생활하는 것도 억울하고 고통스러운데 그나마 돌아갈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버티고 또 버텨왔는데 이제는 그 소망마저 무너져 내렸던 것이죠. 이제는 갈 데 없는 백성, 돌아갈 곳 없는 나그네가 되어버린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절망의 상황에서 하나님의 비전이 선포가 됩니다. 희망은 찾아볼 수 없고 절망만이 가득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바로 그 현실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비전이 선포됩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제가 이 본문으로 아이들에게 설교하기 위해서 이미지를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쓸만한 이미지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참혹하거든요. 너무 무섭거든요. 뼈로 가득 찬 골짜기, 그냥 뼈가 아니라 방치되어 오래되어 바싹 마른 뼈로 가득한 골짜기의 그림들이 참 참혹하고 무서웠습니다. 이런 그림을 아이들에게 보여주었다가 아이들의 꿈에 나타날까 봐, 혹은 아이들이 그런 무서운 이미지가 각인될까 봐 도저히 쓸 수 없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에스겔이 바라본 바로 그 상황이, 그 처해 있는 상황이 하나님을 떠나 죄에 빠져 징계를 받게 된 이스라엘 백성의 상황이 바로 이 마른 뼈로 가득한 골짜기와 같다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 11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그와 같은 절망의 한 가운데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그래서 천에 싸여 무덤에 시신이 안치되었을 때, 제자들에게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랐던 사람들에게는 절망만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 곧 메시아라고 믿었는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었는데 거짓 누명을 쓰고 죄가 없으신 이가 십자가에 달려 그리고 죽음으로 인해 무덤에 묻혔을 때 사람들의 마음에는 깊은 절망만이 가득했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환상, 마른 뼈로 가득한 그런 절망과도 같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 절망 가운데서 하나님의 빛은, 길은, 진리는, 생명은 사라지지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바로 그 절망으로부터 희망으로 솟아오른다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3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먼저 물어보십니다. 인자야. 여기서 인자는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부르실 때 참 많이 인자야, 인자야 라고 부르셨습니다. 예수님도 본인을 인자라고 말씀하셨지요. 그런데 같은 인자가 아닙니다. 에스겔을 향한 인자는 a son of man, 말 그대로 사람의 아들, 그냥 인간을 지칭하는 대명사와 또 같은 표현입니다. 반면에 예수님께서 본인을 가리켜 말씀하실 때 인자는 the son of man, 곧 다니엘이 보는 환상처럼 마지막 종말의 때에 나타날 한 사람의 형상을 가리키는 구원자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발음은 같지만 전혀 다른 뜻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인자야, 사람아, 에스겔아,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라고 물어보십니다. 우리는 에스겔이 뭐라고 답변했는지 바로 이어졌으니 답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물음에서 한번 멈춰보시기 바랍니다. 절망이 가득한, 마른 뼈로 가득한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물어보십니다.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여러분의 상황은 어떠하신가요? 마른 뼈가 가득한 골짜기와 같은 상황이 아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삶의 많은 부분에 우리의 능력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사실 우리가 나이가 들어갈수록 깨닫는 것 중에 하나가 쇠약해져가는 몸을 보면서 더 이상 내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그런 것을 마주할 때죠. 꿈꿨던 많은 계획들이 사라지고 이제는 더 이상 무엇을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런 한계를 볼 때가 참 많지요. 바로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시며 누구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이 일이 능히 이루어질 수 있겠느냐? 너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겠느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여러분들께서는 무엇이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저는 에스겔의 답변이 참 놀랍습니다. 정말 믿음의 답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에스겔이 뭐라고 대답하나요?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여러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말해볼까요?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아멘. 에스겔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합니다. 세상은 다 안 된다고 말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된다고 하시면 이 일은 됩니다. 세상은 다 된다고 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안 된다고 하시면 이 일은 결코 될 수가 없습니다. 될지 안 될지, 가능할지 불가능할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에스겔은 말합니다. 주께서 아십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여러분, 주님이 아십니다. 여러분들의 상황을, 우리들의 상황을 하나님이 알고 계십니다. 마른 뼈가 살아나는 것, 죽었다 깨어나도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러한 일은 결코 일어날 수가 없는 그런 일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은 무엇이든 이루어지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리다, 주의 뜻이 이루어지리다 라고 겸손히 우리가 엎드릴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소망 가운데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는지요? 에스겔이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답을 하고 나자 하나님께서 연이어 말씀을 주십니다. 4절에서 6절을 보시면 너는 이 모든 뼈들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하나님의 놀라운 비전입니다. 마치 창조의 모습이 연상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유를, 모든 것을 창조하셨던 하나님, 흙을 빚어 사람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사 살아있게 만드셨던 바로 그 창조의 모습이 연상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행하지요. 전 솔직히 7절의 말씀이 실제로 보면 막 무서울 것 같기도 합니다. 소리가 나고 덜그럭덜그럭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들이 들어맞아서 뼈들이 서로 연결되고 뼈에 살이 오르고 가죽이 덮여서 사람의 형상으로 일어서는 그 광경을 실제로 본다면 막 무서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에스겔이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자 죽은 자들이 완전히 살아납니다. 군대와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많다는 뜻이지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은 맥락을 모르고 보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우 막 이런 막 좀비들이 일어나는 것 같은 막 그런 무서운 환상이지만, 하나님께서 12절에서 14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 의미를 알고 이 환상을 보게 되면 이것만큼 놀라운 기적이 없습니다. 본문에 보시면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이르기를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나라가 망해서 돌아갈 곳이 없어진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고국 땅 너희 나라로 돌아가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른 뼈와 같이 절망이 가득한 사람들에게 다시 살아나는 희망을 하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을 떠나 죄의 길에 빠졌던 사람들이 다시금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 절망 속에서 다시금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죽음 가운데서 부활을 약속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 바로 우리가 찬양하고 경배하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에스겔에게, 절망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망을 주십니다. 더 놀라운 소망은 에스겔서 40장부터 이어지는 새로운 성전에 대한 환상입니다. 지난 설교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성전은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보여주는 놀라운 비전이기도 하지요.
주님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우리가 믿고 찬양하고 경배하며 예배드리는 하나님은 이처럼 신실하시며 놀라운 소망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처한 모든 상황이 다 이해가 가지 않고 희망은 찾아볼 수 없고 앞날은 어찌 될지 알 수 없으며 내 힘은, 우리의 능력은 너무나도 연약하는, 그래서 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아서 무기력하고 좌절과 절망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나라를 잃고 포로로 끌려갔던, 징계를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포된 하나님의 비전, 곧 에스겔이 본 마른 뼈의 환상을 떠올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들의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셨던 하나님께서 우리의 절망도, 우리의 무기력함도, 우리의 어쩔 수 없음도 소망과 능력과 희망으로 바꾸실 것입니다. 아니, 사실 이미 바꾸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하사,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사 그로 하여금 우리의 죄를 그가 대신 지게 하셨고, 그래서 우리에게 완전한 구원의 길을 여셨으며 부활의 소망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죽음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절망은 이미 소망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아무리 답답하고 억울하고 속상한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확증된, 우리 모두에게 분명히 증거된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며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드리실 때 하나님, 내가 어떠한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라고 우리 함께 주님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